안녕하세요. 북리지 김성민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부분 인필 만들기 라는 제목으로 영상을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가끔씩 우리가 특정한 부분에만 인필을 만들고 싶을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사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sweeping nameplate로 제 지인에게 선물 줄 거를 출력을 하려고 하는데요. 이 출력물 같은 경우에는 위로 이렇게 올라가는 스타일이고 overhang이나 이런 것도 거의 없기 때문에 인필 부분이 없어도 되겠다고 판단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저장을 하고 G코드로 만들어서 출력을 진행을 하는데 이렇게 나오기 시작합니다. 네. 와, 네, 깜짝 놀랐습니다. 제가 한 가지 간과한 게 있었죠. 그것은 바로 이 부분입니다. 이 바닥 부분에 보면요, 이 바닥 받침을 만들었는데 위쪽으로 갔을 때는 인필이 전혀 필요 없지만 바닥에서 위에 nameplate 본격적으로 시작하는 부분으로 갈 때 이쪽에 평평한 부분이 존재합니다. 그래서 여기까지는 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위에 벽면을 따라서 직선으로 올라왔는데 그 다음 부분에 <laughs> 여기 부분은 이 선을 따라서 이렇게 형성이 되어야 되는데 이 부분이 공중에 붕 뜬 채로 형성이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볼까요? 이렇게 되는 거죠. 네, 이렇게 됐다가 그 다음에 이렇게 공중에 완전히 붕 뜬 채로 형성되기 때문에 이 부분이 제대로 나올 수가 없습니다. 이거를 해결하기 위해서 인필을 넣어주기만 하면 간단하게 해결이 됩니다. 즉 인필을 0%가 아니라 한 10% 정도만 두면 얘가 밑에를 채우면서 위쪽으로 쭉 올라가게 되는데요. 네, 이와 같이 밑에 받쳐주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아까 같은 9번째 레이어가 올라가더라도 이 부분을 제대로 쌓아서 올라갈 수가 있을 겁니다. 그런데 위쪽도 그대로 인필이 들어차게 됩니다. 이렇게 해도 괜찮긴 합니다. 그런데 경우에 따라서는 위쪽에는 인필을 비워넣고 때로 인필이 없음으로 인해서 이쪽에다 라이트를 넣거나 하는 작업을 하고자 하시는 분도 계십니다. 그럴 때를 대비해서 제가 부분 인필 만드는 방법에 대해 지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부분 인필은 일단 원래 모델링은 0%로 만들어 주시고요. 그리고 0%에다가 이제 한 가지 트릭만 쓰면 되겠습니다. 그것은 바로 per model setting, 즉 여기 있는 모델별 설정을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모델별 설정을 사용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한 가지입니다. 바로 20, 20, 20짜리 제가 항상 즐겨 쓰는 큐브인데요. 그걸 불러오겠습니다.
네, 큐브를 지금 가지고 왔는데요. 이 큐브도 slicing을 하게 되면 그냥 안에가 텅 비어있는 상태가 될 것입니다. 그런데 이 큐브를 그대로 쓰는 게 아니라 이 큐브를 부분 infill을 하기 위한 재료로 쓸 겁니다. 하는 방법은 먼저 모델별 설정 부분 per model setting에서 일반 모델이 아니라 다른 모델과의 오버랩에 대한 설정 수정을 눌러줍니다. 그리고 설정 선택에서 내부 채움 밀도를 클릭하신 후에 내부 채움 밀도를 원하는 밀도, 저는 10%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10%로 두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얘를 크기를 조절을 합니다. 먼저 균일한 크기 조정을 꺼주시고요. 옆으로는 좀 늘리고 요 정도 늘리면 될 것 같네요. 그리고 좀 더 늘려야겠다. 요 높이는 이쪽에 있는 밑면의 받침 높이와 동일하거나 약간 낮게, 작게 해주시면 되겠는데요. 이렇게 하면 거의 다 됐죠? 네, 얘를 이쪽, 요 밑으로 이렇게 가지고 옵니다. 이렇게 가져오면 이제 다 됐습니다. 이렇게 하고 나서 slicing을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Slicing 된 결과는 layer view 상태로 볼 수가 있겠죠? 네, slicing이 완료가 되는데요. 이제 아까와는 어떻게 달라져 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쪽에서부터 내려오다 보면요. Infill이 0%인 거를 확인할 수 있죠? 네, 0%고 0%고 하는데 받침으로 가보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받침에만 infill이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 부분이 이제 꽉 채워져서 무너져 내리지 않는 패턴이 되겠죠? 네, 오늘은 부분 인필, 부분 채움에 대한 영상을 남겼습니다. 여러분들도 뭔가 받침 같은 경우에 infill을 만들고 위쪽에는 infill을 없애려고 할 때, 아니면 그 반대로 할 때, 그럴 때 사용해 보시면 유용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즐겁게 보셨나요? 네, 그러면 저는 다음 시간에도 또 유용한 내용들 찾아 가지고 오겠습니다. 즐거운 프린팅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